어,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고등학교 교사 손혜진입니다. 네, 저는 어, 일반사회 과목을 담당하고 있고요. 학교에서는 수업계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현재 세 가지 과목을 지도하고 있는데요. 어, 이 학년의 정치와 법이랑 삼 학년의 국제정치, 사회문제 탐구를 담당하고 있어요.
안녕, 얘들아.
어, 이 학년의 정치와 법이라든지 삼 학년 국제정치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법조계라든지 어, 사회 정치 현안에 관심이 많은 친구들이 과목을 선택해서 오고, 오고 있고요. 사회문제 탐구 같은 경우에는 뭐 이공계열, 인문계열 할 거 없이 어, 다양한 진로를 희망하는 친구들이 다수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견을 제시해볼
학생들이 이제 과목을 선택하고 나면 동일한 과목을 선택했다라고 할지라도 본인들이 선택한 과목의 묶음에 따라서 분반이 다르게 편성이 되는데요. 그 편성된 분반에 따라서 이제 학생들 개개인별로 시간표가 모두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학생들은 자신의 개인 시간표에 따라서 이동 수업의 경우에는 그 시간에 맞춰 이동을 하게 되고, 어, 제가 담당하는 과목 역시 모두 선택 과목이다 보니 학생들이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그 시간에 이동해가지고 모여있는 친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 수 있는 능력이 행위 능력이었어. 맞지?
어, 본인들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듣, 듣다 보니 학생들의 어떤 태도나 참여하는 정도는 이전과 매우 달라졌다라고 가장 크게 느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어렵더라도 좀 더 의욕을 가지고 하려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여기서 이 사례는 약간 그 정보통신보호법 그런 거 위반한 형사처벌이 가능한 내용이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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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찌 보면은. 네.
자, 수업이 끝났습니다. 어떻게 여러 선택 과목을 선택해서 들으시니까 어떠신가요?
어, 우선은 그 본인의 진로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어, 이제 이동할 때 좀 불편한 점이 있지만, 어, 그래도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장점이 더 많은 것 같나요?
네네.
어, 본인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들으니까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가요?
아, 네, 그럼요.
네, 음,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전주고는 고교학점제를 이천십팔 년부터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현재 오 년 차에 접어들어 있는 학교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전주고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다양한 과목을 선택할 수 있도록 열어주는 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한 일환으로 공동교육과정이라든지 소인수 과목이라든지 진로 집중과 같은 여러 가지 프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어요. 전주고는 동시 수업이 많은 만큼 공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해서 공간 조성 사업을 통해서 많은 교실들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나눔 공간으로 어, 도서관, 독서실, 도서관과 같은 역할을 하기도 하면서 또, 어, 소그룹으로 모여서 그룹 활동을 할 수 있는 각각의 공간과 강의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강사분들이 오셨을 때 강연하시기도 하시고, 또 학생들이 좀 더 편안하고 자유로운 분위기에 앉아서, 어, 활동할 수 있는 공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교학점제를 시행하는 데 있어서 학교에서 준비해야 할 요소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그 중에 이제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과연 그렇게 많은 아이들에게 다양한 선택 과목을 열어주었을 때 실제로 시간표 운영이라든지 교실 운영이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어, 마침 제가 맡은 업무가 또 수업계인 만큼 저희 학교의 전주고등학교의 시간표 모습을 좀 잠깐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보시면 굉장히 형형색색의 다양한 색깔이 섞여 있는데, 어, 학기 초부터 해서 일 년 동안에 여러 차례에 걸쳐서 학생들에게 이제 과목 선택을, 어, 담당자 선생님께서 받게 되시고요. 그 받은 결과를 가지고 분반까지 편성해서 저에게 주십니다. 그러면은, 어, 학급 시간표 역시 굉장히, 어, 다양하게 나오게 되지만 개개인들의 시간표 역시 개인이 선택한 과목에 따라서 자신의 진로나 어떤 개성이나 취향이 담긴 시간표가 개별적으로 완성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에 따라서, 어, 이공계열을 진학하고자 하는 학생들도 얼마든지 사탐 과목을 선택해서 듣는 모습, 그 다음에 인문계열을 지망을 희망하는 학생들도 얼마든지 과탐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듣는 모습들이 너무 자연스럽게 보여지게 되고, 이러한 개인의 어떤 어, 특색이 담긴 시간표가 개별적으로 다 완성이 된다는 것 역시 고교학점제가 가지고 있는 큰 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여전히 <laughs> 수업 준비를 하기 위해서 학습지를 열심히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고교 학점제라는 게 굉장히 거창하고 부담스러운 타이틀로 처음엔 다가왔었지만 막상 시작하고 시행해보니 정말 그냥 학생들이 좀 더, 어, 자신의 꿈에 다가갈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어, 길을 조금 더 찾, 찾는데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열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해주는, 어, 프로그램인 것 같아서, 어, 현재로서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